아, 시험도 끝났는데, 아, 다들 고생했고, 짠 한번 하자.
아, 좋지. 오빠 건배사 안 해?
아, 뭐, 건배사야, 건배사 우리밖에 없는데. 야, 너는 왜 짠 안 드냐?
오빠, 빨리 빨리 와!
아, 민기 뭐해? 마셔야지.
오빠 뭐해?
아, 아 진짜 오늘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너 평소에 잘 마시잖아, 왜? 연기하지 마.
아, 근데 지금 좀 어지러워.
오빠 진짜 노잼이다.
아, 어제도 속 답답해가지고 밥도 못 먹고 하루 종일 누워있었어.
어, 거짓말 치지 말고 한잔해. 짠.
그럼 나 이거 진짜 이번 먹으면 먹는다.
어, 짠, 빨리 짠. 어. 아, 민기야, 똑바로 좀 걸어봐.
오빠 왜 그래?
아, 민기야, 정신 좀 차려봐.
오빠 정신 좀 차려봐.
너 얘네 집 어딘지 알아?
나 모르지.
나도 모르는데. 오야, 민기야, 민기야, 민기야.
오빠!
야, 민기야.
그래.
정신 좀 차려봐.
오빠 일어나.
정신 좀 차려봐.
오빠.
정신 좀 차려, 야. 야, 오, 야, 너 왜 그래?
아니, 오빠 장난치지 말고. 일어나.
뭐지?
민기 오빠는 거기서 잘 지내고 있겠지?
민기는 잘 지내고 있을 거야. 민기, 내가 죽었어.
울지 마. 오빠가 죽인 거 아니야. 울지 마.
뭐야, 뭐야. 누가 우는가 했더니 바로 너네들이었구나.
누, 누구세요?
아, 나는 이 숲에 사는 천사라고 해. 근데 무슨 일이야?
후회되는 일을 저질렀어요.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요.
제 잘못 때문에 친구가 죽은 것 같아요.
어떡해. 음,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 도움을 줄게. 잠시 눈 좀 감고 있어 볼래?
어, 뭐야?
어, 뭐야. 돌아왔잖아.
돌아왔잖아. 민기야!
오빠!
민기야!
오빠 진짜 이번엔 살려야 돼.
어.
살려야 돼.
민기야. 민기야. 지선아, 저기 일일구로 신고하고 에이이디 좀 가져다 줘.
어, 알겠어. 여보세요? 거기 일일구죠? 여기 인하대학교 오남관 백육십사 호에 의식 없는 환자 한 명이 있어요. 지금 친구가 에이이디를 이용해서 씨피알 중인데 최대한 빨리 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먼저 환자의 가슴 압박 위치를 확인하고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에 손꿈치를 놓습니다. 양손을 깍지 낀 상태로 시범자의 어깨와 팔꿈치, 손꿈치가 수직이 되게 합니다.
환자의 가슴을 약 오 센티미터 깊이로 수직으로 누릅니다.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삼십 회 반복합니다. 기도 개방, 인공호흡. 한 손으로 턱을 들고 나머지 손으로 머리를 젖힙니다. 검지와 중지로 코를 막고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확인하며 이 회 실시합니다.
오빠, 에이디 가져왔어.
에이이디 사용. 패드를 지정된 위치에 부착하고 선을 연결합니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접촉 금지.
심전도를 분석할 동안 떨어져 있습니다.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제세동을 할 시에는 환자의 몸에서 손을 뗍니다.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다시 흉부 압박을 실시하고 에이이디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정말 먼저 고맙다. 고맙다.